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구약과 신약의 전체 주제입니다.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탄의 올무에서, 사탄의 틀에서, 사탄의 함정에서 너는 빠져나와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신앙 고백을 통하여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해라. 천국의 열쇠를 받아놓고도 너를 바꾸지 않는다면 너에게는 영원한 저주가 있을 뿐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큰 구원을 우리에게 이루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주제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어떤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힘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리스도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지막 이 땅의 경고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절대 우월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지 아니하면 결국은 인생은 파멸의 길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간이 그리스도에 대한 이 절대 능력이 여러분 몸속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결국은 그 사람은 구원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마지막 하나님의 아들의 경고의 말씀을 반드시 들어야 여러분이 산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문제를 육신적인 것이 아닌데 육신 문제로 해결을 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을 치면 나만을 위하여 인생을 살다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적어도 교회 안에서 사탄과의 싸우는 색깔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사탄과의 싸우는 이런 색깔이 없으면 아주 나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인간에게 찾아온 이 육신의 문제는 사실은 깊이 들여다보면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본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 자신과의 영적인 싸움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그 영적인 문제와 육신적인 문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하나님의 진리는 영원하게 돼 있습니다. 성경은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圣呢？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창세기 3장으로 인한 근본 문제, 원죄라는 겁니다. 이 원죄로 부모로부터 계속 가문을 타고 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와 있느냐면 성장할 때마다 감추어진 문제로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 청년부, 결혼할 때 이런 문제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 감추어진 문제가 결혼할 때까지는 안 보여요. 결혼하고부터 그 감추어진 문제가 그 가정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환경을 가지고. 그래서 환경 속에 그 상처로 인하여 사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은 거예요.
出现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
谎的
이놈을 안고 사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 이 문제를 교회가 육신적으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결국은 해결을 못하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로 돌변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너희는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을 따라오되 반드시 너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따라와라. 그래서 환경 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면서 따라와라. 목숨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목숨을 잃을 생각으로 나를 따라오라. 이 진리를 사람들이 갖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신과 영적 싸움하게 되면 옛 자아는 사라져버리고 새로운 그리스도의 자아가 형성되는 것이다. 여러분, 인간의 문제는 영적인 병입니다. 절대 인간의 문제를 육신적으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치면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이 땅의 인간의 근본 문제로 인한 영적인 병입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만이 그 사람은 바뀌어집니다. 이걸 안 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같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자기 유익에 기스가 나면 도망가는 겁니다. 자기 유익을 따라 예수도 팔아먹게 됩니다.
自己的利 益呢？等
누가 그래요?
有一个 人这么说。
목사님, 요즘은 경제의 흐름을 타야 된다고. 그건 사탄의 욕망으로부터 너에게 준 메시지다. 반드시 인간은 영적인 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 안에 있어야 네가 살게 된다. 복음을 가진 강단의 흐름을 타야 네가 살게 된다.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 정말 복음의 말씀의 흐름을 타는 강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영적인 병은 치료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예배를 마치면 즉각 포럼을 하게 하잖아요. 어떤 말씀의 흐름을 타고 가야만 한 주간 살게 될 것인가. 말씀의 흐름을 타지 아니하면 모든 게 막히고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의 흐름을 타고 실천적 믿음의 결단을 내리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부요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사랑교회는 인간의 근본 문제를 건드려주는 강단이기 때문에 강단의 흐름을 타야만 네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낫는 자가 있고 그 예배를 거부하여 비참한 인생으로 가는 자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농담하시려고 말씀을 주신 게 아니라고 오늘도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죄를 정결케 해야 된다. 반드시 숨겨진 병을 치료해야 된다. 죄의 권세, 지옥의 권세, 이 사탄의 권세에서 묶여있는 네가 거기서 해방을 받지 아니하면 반드시 너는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로부터 태어났으니 이 병을 고쳐야 된다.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절망적인 문제도 찾아온다. 수많은 핍박도 환난도 찾아온다. 그러나 그리스도 그 우월성의 절대 하나님의 언약의 흐름을 타는 자는 하나님이 치료케 하신다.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유익에 손해되는 일은 안 하잖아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굳게 잡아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인간의 근본 문제에 영적인 병이 치료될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해 놓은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고 죄 삯은 사망이지만 로마서 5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 확증해 놓았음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내면 속에 숨겨진 영적인 이 병이 그리스도로 해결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절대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데 자꾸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 않고 그리스도 바깥에서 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케 하셨음이니라. 이것과 싸우는 목회자가 되어지면 여러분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정말 죄 권세와 사망 권세 잡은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는 성도들이 일어나면 그 성도는 가장 지구상의 행복자가 되는 겁니다. 이걸 안 하면 마귀로 사는 거예요. 이 땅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 상처로 영적인 병으로 숨겨놓고 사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데 의인인 척 가면을 쓰고 살다가 불화살을 어느 날 맞는 거예요. 가장 치명적인 사탄에 주는 그 고통의 화살을 맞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귀의 세력, 죽기를 무서워하며 일평생 종노릇하는 사탄의 세력을 멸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마지막에 오신 것이다. 이 절대를 여러분이 놓치면 마지막 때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의 강단의 흐름을 타는 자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세세 무궁토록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래서 복음의 메시지를 따라가야 여러분이 사는 거예요. 이걸 안 따라가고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생활하면 나중에 알아요. 열매 하나도 없이 가을에 열매 없는 나무로 완전 자기가 죽어 있음을 실감하는 날이 와요. 성경은 여러분의 근본의 문제를 폭로하고 있다니까요. 너의 문제는 문제가 아니요 영적인 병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2가지 뿌리를 내린 그 사탄의 전략이 오직 그리스도로만 깨지는 것이다. 창세기 3장의 근본 문제, 이 원죄. 창세기 6장의 육신적 종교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네피림, 이것. 창세기 11장의 경제 흐름을 타고 거짓된 성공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 이 문제. 우리 내면의 영적인 병을 치유하지 아니하고 박수무당으로 살고자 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살려고 하는 거짓된 요한복음 8장 44절. 사행심과 요행으로 욕망에 젖어서 유익에 따라 살고자 하는 몸뚱아리.
하나님에 대한 절대 가치를 알지 못한 채 우왕좌왕하며 우상숭배하는 이 영적인 문제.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각인하지 못하고 체질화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한복음 8장 44절. 그래서 끊임없이 가문을 타고 자녀들에게 그 영적인 문제가 찾아 들어오게 하는 이 저주, 마음과 생각이 따로 놀고 있는 이 정신의 문제, 육신적 삶의 균형이 깨어지는 이 더럽고 추악한 더러운 귀신의 문제, 내세를 알지 못한 채 준비성도 없이 무너져가는 나, 자녀들에게까지 그 저주를 바톤주자로 남기는 나, 영원한 지옥을 벗어내보지도 못하고 그냥 주저앉아 있는 나, 이 영적인 병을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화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유일성의 축복과 재창조의 축복과 24시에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묵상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를 여러분이 상속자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때가 늦은 사람은 빨리 오직 하십시오. 오직 성령 충만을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여 사탄과 한판 싸움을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더러운 귀신을, 내 속에 영적인 병을 여러분이 치료시키지 아니하면 어느 날 악한 귀신이 달라붙어 버립니다. 이 영적인 병을 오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하십시오. 창세기 3장 15절, 마태복음 16장 16절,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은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라는 죽음의 그 구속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살리라고 주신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내 몸에 적용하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나를 안 살리면 그놈이 마귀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이 어떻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져 있는가에 대한 이 증거가, 이 체험이 없으면 죽는 날까지 남을 못 살게 굴고 남에게 온갖 나쁜 해코지를 다 하고 죽는 겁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사울 왕처럼 비참한 인생으로 마감하고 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시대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태어나지를 말아야 할 사람이에요. 우리 예수님도 사람이 태어난 것을 후회하는 적이 있는데 영적 싸움을 적용하지 않는 사람은 태어나지를 말았어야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라는 빛을, 그 광채를 빛나게 영적 싸움하고 있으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진리는 절대 거짓말장이 마귀에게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몸속에 그리스도의 광채가 안 나니까 어둠이 달라붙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표정은 더욱더 어둠으로 깔리고 슬픔이 찾아오고 고독이 몸부림치는 겁니다.
你们会愁眉苦 脸。
버리십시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실천적 지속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절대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서두가 뭡니까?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 창세기 3장 15절을 적용하는 사람은 살게 될 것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을 적용하지 않는 자는 동생도 짱돌을 찍어서 뒤통수를 치고 살인자로 전락한다. 이게 사람의 이제는 근본이 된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을 적용할 것이냐, 적용하지 않을 것이냐. 적용하지 않는 자는 육신적인 몸부림을 치며 사탄의 욕망으로부터 점점점 길들여져 가고 있고, 창세기 3장 15절로 사는 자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보살펴 주신다. 어떻게? 예배를 통하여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역사하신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자들 앞에 홍해가 절망으로 놓여 있어도 말씀의 흐름 속에 들어있는 자들 앞에 하나님은 홍해도 가르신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마지막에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셨다. 그렇게 돼 있지요. 자, 2절 보세요. 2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음이니라. 그는 상속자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가진 소유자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되는 것이다. 나 옛사람으로 살면 불화살을 맞아 돼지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죄와 사망에 묶여있는 나를 살리고 해방시키는 자는 하나님의 기업을 갖게 되는 것이다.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지면 상속자로부터 모든 만물의 축복을 여러분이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를 바꾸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이라도 자꾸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밟아버리는 거예요. 옛사람 김석원 목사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는 김석원 목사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완벽한 복음 그리스도를 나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상속자가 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마지막 날 우리 예수님이 요한일서 2장 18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마지막 날에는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을 우리는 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내 인생의 영적인 병을 치료시키지 않는 자들은 적그리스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시고 나의 영적인 병을 낫게 하시려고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가 친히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 그리스도로 영원히 함께 하시고 그 능력을 사용하는 자에게, 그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고 허락했는데 그걸 깊은 내면에는 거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믿는 실천적 믿음이 없어서 영적 싸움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적그리스도로 돌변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 싸움을 하게 되면 사랑 안에는 거짓이 없어야 돼요. 원래 우리는 거짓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아들 마지막 때 나에게 영적인 병을 치료하시기 위하여 그리스도라는 그 구속의 사랑이 내 몸속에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사랑이 이제는 있게 된 것이지요.
所以我能够爱人。
그래서 언제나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한 자가 되는 거잖아요. 죄의 결과는 반드시 터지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싸움에 그 진리를 가지고 한번 새롭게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해놓고 영적 싸움 안 하면 안 된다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놓고도 영적 싸움을 안 하면 결국은 나와 멀어져 간다. 자, 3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리스도는 본체의 형상이시라.
他是神荣耀所发的光辉，是神本体的真相。常用他全能的命令托住万有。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他洗净了人的罪，就坐在 高天至大者的右边。
빛의 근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뭐예요? 본체 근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본질의 본질이라 이 말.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적 싸움하는 자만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만이 무엇이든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인생의 영적인 병을 치료하겠다고 결단 내리고 자신과 영적 싸움하게 되면 살게 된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이제는 은혜와 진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영적 싸움하는 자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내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를 활동하도록, 응? 이렇게 움직이는 자, 그걸 레마라고 그래요. 로고스가 아닌 레마. 아는 것으로 머무르지 아니하고 움직이는 행동. 그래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행동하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역사가 일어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음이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행동하는 자에게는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행동해요? 죄를 정결케 하라는 거예요. 죄의 권세를, 뱀의 대가리를 박살내라. 너를 빨리 해결해라. 네 몸속에 각인되고 네 몸속에 뿌리 내려져 있고 네 몸속에 체질화되어져 있는 이 더러운 죄의 권세를 해결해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구원을 받고 싶으면 이거부터 해결을 해야 구원이 이루는 거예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우리의 죄 문제를 정결케 하시려고 십자가라는 그 죽음을 하나님이 선택했다니까. 마지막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느낀다면 내 몸속에서 사탄의 욕망으로부터 솟아나는 이 죄의 권세를 꺾어버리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베드로야, 와서 초밥 먹어라.
彼得饭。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하여 내가 십자가 진 그 사랑을 네가 받았느냐? 아가페적인 사랑, 그 사랑을 네가 느끼면, 받았다면, 체험했다면, 알게 됐다면 내 어린 양을 먹이고 내 어린 양을 쳐라. 정말 여러분의 귓전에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욕망을 가져라. 달콤함을 느껴라. 이런 소리가 들려서 행동하면 그건 죽음입니다. 그런 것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종시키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그 음성이 들려지는 생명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기준 수정하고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재앙을 이기는 영적 싸움을 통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的属灵征战，让我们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실천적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인간의 근본 문제, 이 원죄부터 먼저 꺾어버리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들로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말씀을 통하여 받았사오니 하나님의 형상이 새로운 참된 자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